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적 여정을 더 깊게 만들어드릴 더 딥다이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에게 도착한 자료죠. 유전체 분석 입문 십이 판. 그중에서도 십사 장의 내용을 아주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책이 총 이십 장인데 오늘은 딱 십사 장 유전체학, genomics 파트에 대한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어, 만약에 말이죠. 내 몸의 모든 유전 정보, 그러니까 수십억 개나 되는 염기 서열을 다 읽을 수 있다면 과연 뭘 알게 될까요?
이게 그냥 상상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가 있죠.
네, 바로 책 십사 장 서두에도 나오는 니콜라스 볼커라는 아이 이야기. 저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그렇죠. 원인을 알 수 없던 희귀병이었는데 유전체 전체를 분석해서 그 원인이 되는 단 하나의 돌연변이를 찾아낸 거잖아요.
네, 그걸로 치료의 실마리를 잡았다는 게, 와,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룰 유전체학의 힘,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맞습니다. 그 사례야말로 유전체학이 단순히 유전자 몇 개 보는 걸 넘어서 생명 전체의 설계도를 이해하려는 학문이라는 걸 잘 말해주죠. 개별 유전자가 아니라 생명체 하나가 가진 유전 정보 전체, 음, 그걸 우리가 유전체, 게놈이라고 부르고요.
네, 게놈.
오늘 그래서 이 십사 장 내용을 쭉 따라가면서 그 방대한 염기서열 정보를 어떻게 얻는지, 그리고 그 암호 같은 서열 안에서 유전자 같은 의미 있는 정보를 어떻게 찾는지, 생물정보학 이야기고요.
네, 첫 단계죠. 아, 생물정보학.
또 우리나 다른 종하고 비교하면 뭘 알 수 있는지 비교 유전체학, 그리고 그 유전자들이 실제로 세포 안에서 어떻게 기능하는지 기능 유전체학.
기능까지요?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지식들이 결국 어떻게 활용되는지까지 십사 장의 핵심 내용을 샅샅이 훑어볼 예정입니다. 내용이 정말 많고 흥미롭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단추부터 끼워보죠. 유전체라는 거대한 책의 글자들, 염기서열을 읽어내는 과정. 십사 장을 보니까 와, 옛날 방식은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 전체 유전체 shotgun sequencing, 더블유지에스라고 하던데 전통적인 방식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나요?
네, 전통적인 더블유지에스는 음, 뭐랄까 진짜 대규모 공사 같았어요. 일단 전체 유전체 디엔에이를 그냥 무작위로 막 잘라요.
네.
근데 너무 잘게 자르면 나중에 맞추기 힘드니까 좀 다루기 쉬운 큰 조각들로 만들어서 어, 예를 들면 비에이씨나 포스미드 같은 운반체에 끼워 놓습니다.
운반체요?
네, 그걸 박테리아 같은 데 넣어서 엄청나게 복제를 해요. 이걸 cloning이라고 하죠.
아, cloning, 양을 늘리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게 확보한 수많은 디엔에이 조각들의 양쪽 끝부분 염기서열만 읽어내는 거예요.
아, 전체가 아니라 양쪽 끝만요?
네, 이걸 쌍말단 읽기, paired end reads라고 하는데 이 정보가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퍼즐 조각의 양쪽 끝 모양을 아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아하, 그러니까 전체 그림은 모르지만 조각들 양쪽 끝 정보만 가지고 원래 순서를 추리하는 거군요.
제가 아까 직소 퍼즐 같다고 했는데 정말 딱 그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조각을 복제해서 수를 늘리고 양끝만 본 다음에 컴퓨터로 겹치는 부분을 찾아서 이어 붙인다. 와, 진짜 시간과 노력이 엄청났겠는데요.
네, 그래서 컴퓨터가 이 수많은 쌍말단 읽기 정보들을 쫙 분석해서 서로 겹치는 부분을 찾아 이어붙여 나가는 거죠.
네네.
그렇게 해서 좀 더 긴 연속 서열 조각인 contig를 만들고 또 contig들을 연결해서 더 큰 뼈대인 scaffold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전체 유전체 서열을 조립하는 방식이었어요.
인간 게놈 프로젝트 초기에도 이 방식을 썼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들었었죠.
그런데 십사 장에서 강조하듯이 요즘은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엔지에스라고 하죠. 혹은 뭐 차세대 더블유지에스? 이것 때문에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고요.
네, 엔지에스 기술은 정말 혁명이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빠르고 싸게 분석이 가능해진 걸까요? 십사 장에서 설명하는 핵심 전략이 뭔가요?
음, 십사 장에서 설명하는 걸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병렬 처리예요.
병렬 처리.
네, 옛날 방식이 한 번에 하나씩 처리했다면 엔지에스는 수백만 개, 많게는 수십억 개의 디엔에이 조각을 그냥 동시에 처리해버리는 거죠. 수백만 개의 퍼즐 조각을 동시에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 동시에요?
네. 둘째는 소형화. 반응이 일어나는 공간을 아주 작게 만들어서 시약도 적게 들고 집적도를 확 높인 거죠.
네.
그리고 셋째는 아까 말한 복잡한 cloning 과정이 없다는 거예요. 박테리아에서 복제하는 대신에 디엔에이 조각 자체를 바로 증폭하거나 아니면 단일 분자 수준에서 직접 읽어내 버립니다.
아, cloning이 없어졌군요.
네, 이 세 가지 혁신 덕분에 분석 속도는 뭐 비교도 안 되게 빨라지고 비용은 정말 극적으로 떨어진 거죠.
Cloning 과정 생략하고 수백만 개를 동시에 아주 작은 데서 처리한다니. 와, 이건 뭐 패러다임이 바뀐 거네요.
그렇죠.
그럼 이제 유전체 조립이 엄청 쉬워진 건가요? 근데 십사 장에서도 보면 여전히 어려운 점이 있다고 하던데요.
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완벽한 유전체 지도를 그리는 건 여전히 도전적인 과제예요. 십사 장에서도 지적하듯이 그 가장 큰 골칫거리 중 하나가 유전체 안에 있는 반복 서열입니다.
반복 서열이요.
네, 똑같은 염기 서열 패턴이 여러 번 계속 반복되는 구간인데요. 엔지에스로 얻는 읽기 조각들은 상대적으로 좀 짧거든요.
네.
그래서 이 반복 서열 구간이 도대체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나고 또 정확히 몇 번이나 반복되는지를 파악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아, 약간 퍼즐 조각 중에 그냥 파란 하늘만 있는 조각들 많은 느낌인가요? 어디 붙여야 할지 모르는?
아, 정확합니다. 딱 그 비유가 맞아요. 그래서 여전히 유전체 서열의 빈틈을 메우고 완전한 지도를 만드는 데는 또 다른 노력과 다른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기술이 발전해도 여전히 남은 숙제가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얻어진 방대한 염기서열 데이터 A T G C 문자가 끝도 없이 나열된 이 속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단계로 넘어가 보죠. 이건 정말 암호 해독 같은 일일 텐데 십사 장에서는 생물정보학, bioinformatics가 그 열쇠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정확합니다. 생물정보학은 이제 컴퓨터 과학이나 통계학적 도구들을 이용해서 방대한 생물학 데이터, 특히 이 염기서열 데이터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뽑아내고 분석하는 학문이죠.
네.
염기서열 그 자체는 그냥 문자열일 뿐이지만 생물정보학 분석을 통하면 그 안에서 우리가 아는 단백질 만드는 유전자를 찾아낼 수도 있고 그 유전자 구조가 어떤지도 파악하고 더 나아가서 그 기능까지 예측해 볼 수 있는 거죠.
와, 유전체 지도 해독 도구 같은 거군요. 하는지 몇 가지 소개하던데 예를 들어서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 단백질 암호화 유전자는 어떻게 찾나요?
이것도 여러 단서들을 종합적으로 활용하는데요. 일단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염기서열 안에서 단백질 합성이 시작되는 지점, 그러니까 개시 코돈이랑 끝나는 지점, 종결 코돈 사이에 좀 비교적 긴 구간을 찾아요. 이걸 열린 번역틀, ORF, Open Reading Frame이라고 하거든요.
ORF?
네. 실제 유전자는 이 ORF 형태를 띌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리고 십사 장에서는 종간 서열 비교의 중요성도 강조해요.
다른 종하고 비교한다고요?
네. 여러 다른 종들의 유전체에서 공통적으로 잘 보존되어 있는 염기 서열, 보존된 서열, conserved sequences를 찾아내는 방식이에요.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중요한 유전자일수록 진화 과정에서도 잘 안 변하고 보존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런 보존된 서열은 유전자 영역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그리고 십사 장 그림 십사 다시 십이에서 보여주듯이 실제 세포에서 만들어지는 RNA 정보를 활용하는 방법도 중요하게 나오더라고요. 뭐 씨디엔에이나 EST 같은 것들 이용하는 거죠.
네, 맞아요. 그 방법이 유전자의 정확한 구조를 파악하는 데 아주 유용합니다. 세포 안에서 유전자가 발현되면 DNA 정보가 일단 엠알엔에이로 바뀌잖아요.
네, 전사되죠.
그렇죠. 이 엠알엔에이를 뽑아내서 역전사 효소라는 걸 이용해 상보적인 DNA, 즉 cDNA, complementary 디엔에이를 만듭니다.
네.
이 씨디엔에이의 전체 또는 일부 염기 서열, 특히 양쪽 끝을 짧게 읽은 걸 EST, Expressed Sequence Tag라고 하는데 이 정보들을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유전체 서열이랑 비교해 보는 거예요. 정렬시킨다고 하죠.
아, 맞춰보는 거군요.
네. 그러면 이 엠알엔에이가 유전체의 어느 부분에서 왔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게 돼요. 이걸 통해서 유전자가 어디에 있는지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단백질 정보가 담긴 부분 엑손이랑 발현 과정에서 잘려나가는 부분인 인트론이 어떻게 나뉘었는지도 정확하게 밝혀낼 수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유전체 서열만 봐서는 알기 어려운 실제 유전자의 편집된 최종 구조를 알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실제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유전자를 찾고 구조까지 알았는데 그럼 그 유전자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지 기능까지 바로 알기는 어렵지 않나요? 기능 예측은 어떻게 해요?
기능을 이제 실험적으로 완벽하게 증명하려면 또 다른 연구가 필요하긴 한데 생물정보학의 아주 강력한 예측 도구를 제공해 줍니다. 십사 장에서 소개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상동성 검색, homology search예요.
상동성 검색.
네, 우리가 찾은 유전자나 그 유전자가 만드는 단백질 서열을요, 이미 기능이 알려진 다른 생물들의 유전자나 단백질 서열 데이터베이스랑 비교하는 거예요.
데이터베이스랑요?
네, 이때 주로 쓰는 프로그램이 바로 BLAST, Basic Local Alignment Search Tool이라는 겁니다. 만약 기능이 잘 알려진 유전자랑 서열 유사성이 아주 높게 나온다. 그러면 우리가 찾은 유전자도 비슷한 기능을 할 거라고 합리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거죠.
흔히 서열이 비슷하다는 거 말고 뭐 단백질의 구조적인 특성 같은 것도 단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십사 장에서도 단백질 도메인 분석을 언급하던데요.
오, 맞습니다. 단백질은 종종 특정 구조와 기능을 갖는 독립적인 단위, 이걸 도메인이라고 부르거든요. 예를 들면 뭐 디엔에이에 결합하는 능력이 있는 도메인, 특정 효소 활성을 보이는 도메인, 이런 식으로 많은 종류의 도메인들이 알려져 있어요.
네.
그래서 새로 찾은 유전자가 만드는 단백질 서열 안에 어떤 알려진 도메인이 들어있는지를 분석하면 그 단백질의 전체적인 기능을 예측하는데 아주 중요한 실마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리고 단백질을 만들지 않는 디엔에이 영역 중에서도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프로모터나 인핸서 같은 비암호화 조절 요소를 찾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조절 부위.
이것도 역시 컴퓨터 예측 알고리즘을 쓰거나 아니면 특정 서열이 진짜 조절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는 리포터 유전자 실험 같은 걸 통해서 연구합니다.
알겠습니다. 유전자를 찾고 그 기능까지 예측하는데 생물정보학 역할이 정말 핵심적이네요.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비교 유전체학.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생명체 유전체랑 비교하면 뭘 배울 수 있는지 십사 장에 흥미로운 사례들이 아주 많더라고요.
네, 비교 유전체학은 말 그대로 여러 종의 유전체를 나란히 놓고 비교 분석해서 유전체의 구조, 기능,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진화의 역사를 깊이 있게 이해하려는 분야입니다. 생명의 공통된 설계 원리가 뭐고 또 종마다 다른 독특한 특성이 어떻게 유전체에 담겨 있는지 탐구하는 거죠.
네.
예를 들어 십사 장에서 아주 상세히 다루는 인간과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죠, 침팬지. 이들의 유전체 비교는 정말 많은 걸 생각하게 해요.
인간과 침팬지 유전적으로 구십구 퍼센트 똑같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일 퍼센트 차이가 겉모습이나 행동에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건데 십사 장에서는 그 차이의 원인을 어디서 찾고 있나요? 그냥 단백질 자체가 다른 건가요?
음, 염기서열 자체만 보면 차이는 약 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단백질 만드는 유전자들만 딱 놓고 보면 아미노산 서열이 완전히 똑같은 경우도 이십구 퍼센트나 돼요.
와, 거의 삼분의 일이 똑같네요.
네, 나머지도 대부분 아미노산 한두 개 정도만 다르고요.
그래서 십사 장에서는 단백질 자체의 차이보다는 유전자가 언제, 어디서, 얼마나 많이 켜지고 꺼지는지 그 조절 방식의 차이, 즉 유전자 발현 조절의 차이가 인간과 침팬지의 표현형 차이를 만드는데 훨씬 더 결정적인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강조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같은 유전자라도 그걸 사용하는 설명서, 즉 조절 방식이 달라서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십사 장에 소개된 구체적인 연구 사례도 있었잖아요. 인간에게는 사라진 어떤 조절 부위에 대한 이야기.
네, 그거 아주 흥미로운 연구였죠. 연구자들이 침팬지를 포함한 다른 포유류에는 있는데 유독 인간의 진화 과정에서 사라진, 그러니까 결실된 특정 디엔에이 조절 부위들을 찾아낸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사라진 부위 중에 일부가 예를 들어 얼굴의 감각털, 고양이 수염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런 거나 음, 음경의 작은 가시 같은 특정 해부학적 구조의 발달과 관련된 유전자 근처에 위치한다는 걸 발견했어요. 근데 이런 구조들은 대부분의 포유류에는 있는데 현대 인간에게는 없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 연구는 특정 조절 디엔에이가 없어지는 비교적 작은 유전적 변화만으로도 인간 특유의 형질이 진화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는 가설을 제시한 거죠. 단백질 서열 변화 없이 조절 부위 변화만으로도 큰 표현형 변화가 가능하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 중 하나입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유전자 자체가 아니라 조절 방식의 미묘한 차이가 핵심일 수 있다니. 그럼 더 먼 과거의 인류 조상, 예를 들어 네안데르탈인이나 데니소바인과의 비교는 어떤가요? 십사 장에서 고유전체학도 다루고 있죠.
네, 그렇죠. 고대 인류 뼈나 치아 화석에서 디엔에이를 뽑아서 분석하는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는 멸종한 네안데르탈인이나 데니소바인의 유전체 정보도 꽤 많이 확보됐어요.
네.
이들 유전체를 우리 현생 인류 유전체랑 비교 분석해왔더니 약 사만 년 전쯤 유라시아에 살았던 네안데르탈인이나 현생 인류 조상 사이에 유전적 교류, 쉽게 말해 혼혈이 있었다는 게 명백해졌습니다.
혼혈이요. 그 말은 지금 우리 몸 안에도 네안데르탈인의 디엔에이가 남아있다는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십사 장에 따르면 아프리카를 제외한 지역의 현대인들은 자기 유전체의 약 일에서 사 퍼센트 정도를 네안데르탈인에게서 물려받은 걸로 추정돼요.
와, 일에서 사 퍼센트나요?
네, 아프리카에서 기원한 현생 인류가 유라시아로 퍼져나가면서 거기 먼저 살고 있던 네안데르탈인이랑 만났고 그 과정에서 혼혈이 이루어진 흔적인 거죠.
그렇군요.
또 다른 고대 인류인 데니소바인의 경우 특히 파푸아 뉴기니의 멜라네시아인 같은 일부 집단에서는 유전체의 최대 육 퍼센트까지 데니소바인 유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걸로 밝혀졌어요.
데니소바인 디엔에이도요?
네, 요즘에는 뭐 트웬티쓰리 앤드미 같은 상업적인 개인 유전자 검사 서비스를 통해서도 내 유전체에 네안데르탈인 디엔에이가 얼마나 있는지 알려주기도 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서비스가 있죠.
네. 이런 비교 분석은 인류가 어떻게 이동했고 어떻게 적응했고 또 다른 인류 집단과 얼마나 복잡하게 상호작용했는지를 재구성하는데 정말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와, 내 안에 고대인을 만나는 느낌이겠네요. 신기합니다. 십사 장에는 또 다른 재밌는 비교 사례로 알을 낳는 포유류, 오리너구리가 나오던데요. 난황 단백질 유전자, 비텔로제닌 이야기였죠?
아, 네. 오리너구리. 정말 특이한 포유류죠. 단공류라고 하는데 조류나 파충류처럼 알을 낳잖아요.
네, 포유류인데 알을 낳죠.
그렇죠. 알을 통해서 새끼한테 영양분을 줘야 하니까 알 노른자, 난황을 구성하는 주요 단백질인 비텔로제닌을 만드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네. 반면에 우리 같은 태반 포유류나 캥거루 같은 유대류는 태반이나 젖을 통해 새끼에게 영양분을 공급하도록 진화했기 때문에 이 비텔로제닌 유전자가 더 이상 필요 없게 된 거죠.
아, 필요가 없어졌군요.
네. 그래서 대부분 기능을 잃은 위유전자, pseudogene의 형태로 흔적만 남아있거나 아니면 아예 사라져버렸어요.
비교 유전체학을 통해 오리너구리의 비텔로제닌 유전자는 조류 파충류 공통조상에게서 물려받은 거고 다른 포유류 계통에서는 진화 과정에서 그 기능이 불필요해지면서 점차 사라졌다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거죠.
환경 변화나 생식 전략 변화에 따라서 유전자가 어떻게 얻어지거나 사라지는지를 보여주는 진화의 생생한 증거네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기능을 파헤치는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사 장에서 기능 유전체학, Functional Genomics라고 부르는 분야죠.
네, 맞습니다. 기능 유전체학은 단순히 유전자 목록만 만드는 걸 넘어서 유전체에 담긴 정보가 어떻게 실제 생명현상으로 이어지는지를 이해하려는 분야예요. 즉, 유전자와 그 산물들, 알엔에이나 단백질들이 전체 시스템 수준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서로 상호작용하는지를 연구하는 거죠.
시스템 수준에서요.
네, 십사 장에서는 크게 전사체학, 트랜스크립토믹스와 단백질체학, proteomics를 중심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사체학은 이름만 들어도 알엔에이, 즉 전사체를 연구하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특정 세포나 조직 혹은 특정 환경 조건 아래에서 발현되는 모든 알엔에이 분자들의 총합, 이걸 전사체라고 하는데 이걸 분석하는 학문이에요. 어떤 유전자들이 활발하게 작동해서 알엔에이를 만들고 있는지 또 그 양은 얼마나 되는지를 측정하는 거죠.
네. 십사 장에서 핵심 기술로 소개하는 게 바로 RNA sequencing, 알엔에이-seq입니다. 세포에서 모든 엠알엔에이나 다른 종류의 알엔에이를 추출해서 NGS 기술로 그 서열을 읽는 거예요.
알엔에이 서열을 읽는군요.
네. 그리고 이 RNA 서열 조각들을 원래 유전체 지도에 맞춰보면 이걸 매핑이라고 하는데 어떤 유전자로부터 얼마나 많은 알엔에이가 만들어졌는지를 정량적으로 알 수 있게 됩니다.
아, 양까지 알 수 있군요. 그렇죠. 이걸 통해서 특정 조건 변화, 예를 들어 약물 처리나 질병 상태 같은 변화에 따라서 어떤 유전자들의 발현량이 어떻게 변하는지 등을 전체 유전체 수준에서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알엔에이 발현 정보를 알았다면 그 다음은 역시 단백질이겠죠.
실제 세포 기능은 대부분 단백질이 하니까요. 단백질체학에서는 어떤 연구들을 하나요?
네, 단백질체학은 세포 안에 존재하는 모든 단백질들의 총체, 단백질체, proteome을 대상으로 그 구조, 기능, 상호작용, 변형 같은 걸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단백질은 혼자 일하기보다는 다른 단백질들이랑 복합체를 이루거나 네트워크를 형성하면서 기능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서로 협력하죠.
네, 그래서 어떤 단백질들이 서로 결합해서 상호작용하는지를 알아내는 게 기능 이해에 아주 중요해요. 십사 장에서 소개하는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효모 two hybrid 시스템입니다.
효모 two hybrid?
네, 효모 세포를 일종의 시험관처럼 이용해서 내가 관심 있는 단백질, 이걸 미끼라고 하는데 이 미끼 단백질이랑 결합하는 다른 단백질들, 사냥감, prey들을 대규모로 찾아낼 수 있는 유전학적 기법이에요. 이걸 통해서 단백질 상호작용 네트워크 지도를 그릴 수 있죠.
단백질끼리의 상호작용뿐만 아니라 단백질이 디엔에이랑 상호작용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단백질이 특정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려고 디엔에이 특정 부분에 결합하는 경우 같은 거요.
어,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특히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전사인자 같은 단백질들이 유전체의 어느 위치에 가서 달라붙는지를 아는 건 유전자 조절 메커니즘 이해에 정말 핵심적이거든요.
네.
십사 장에서는 이걸 연구하는 강력한 기술로 ChIP, chromatin immunoprecipitation, 우리말로는 염색질, 면역 침강법 분석을 소개합니다.
칩 분석이요?
네, 원리를 간단히 설명하면 먼저 살아있는 세포에 화학 처리를 해서 디엔에이랑 그 주변에 붙어있는 단백질들을 그 자리에서 딱 붙잡아둬요. 가교결합이라고 하죠.
네.
그 다음에 세포를 깨고 디엔에이를 작은 조각으로 자릅니다. 이제 우리가 연구하려는 특정 단백질에 대한 항체를 넣어서 그 단백질이랑 그 단백질이 붙잡고 있는 디엔에이 조각들만 골라서 끄집어내는 거예요. 면역 침강이죠.
아, 항체로 낚아채는 거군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 끄집어낸 디엔에이 조각들의 염기 서열을 분석하면 원래 그 단백질이 세포 안에서 유전체의 어느 위치에 결합하고 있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이 ChIP 기술이랑 엔지에스를 합친 ChIP-seq는 특정 단백질의 유전체상 결합 지도를 전체 유전체 수준에서 그릴 수 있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기능 유전체학 도구예요.
와, 정말 다양한 기술들이 동원돼서 유전체의 비밀을 캐내고 있네요. 자, 이제 십사 장의 마지막 부분으로 가서 이렇게 얻어진 방대한 유전체 지식들이 실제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그 응용, applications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유전체학은 기초 생명과학 연구의 지평을 넓혔을 뿐만 아니라 뭐 의학, 농업, 법의학 등등 우리 실생활과 밀접한 여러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십사 장에서도 여러 사례를 드는데 역시 가장 주목받는 분야는 의학이죠.
네, 의학 분야.
아까 처음 얘기 나눴던 니콜라스 볼커 사례가 대표적인 개인 맞춤 의학 또는 정밀의학의 예시입니다. 개인의 유전체 정보를 분석해서 희귀 질환의 원인이 되는 유전자 변이를 정확히 찾아내고 그에 맞는 최적의 치료법을 제공하거나 개발하는 게 가능해지고 있는 거죠.
암 연구 분야에서도 유전체학 역할이 엄청 클 것 같아요. 십사 장에서도 암 유전체 아틀라스, 티씨지에이 프로젝트를 언급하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티씨지에이는 다양한 종류의 암 환자들에게서 얻은 암 조직이랑 정상 조직 샘플에 대해서 유전체 서열 변이, 유전자 발현 변화, 후성 유전학적 변화 같은 것들을 아주 총체적으로 분석한 대규모 국제 프로젝트였어요.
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암이 왜 생기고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관여하는 수많은 유전적 변이랑 핵심 경로들이 밝혀졌고요. 이걸 바탕으로 암을 유전적 특성에 따라 더 세밀하게 분류하고 새로운 진단법이나 치료 표적을 찾아내고 또 환자 개개인에게 더 효과적인 맞춤형 항암 치료 전략을 개발하는 데 정말 큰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질병 진단과 치료 외에 감염병 연구 같은 분야에도 적용될 수 있겠네요. 병원균의 유전체를 분석한다던가 하는 식으로요.
그렇죠. 십사 장에서는 병원성 대장균 오일칠 에이치 세븐 균주와 비병원성 대장균 케이십이 균주의 유전체를 비교 분석한 연구를 예로 들고 있어요.
아, 그 유명한 오일칠 대장균이요?
네, 이 둘은 같은 대장균인데 하나는 심각한 식중독을 일으키고 다른 하나는 그냥 우리 장 속에 살잖아요.
네, 그렇죠.
유전체 비교를 해봤더니 과학자들이 병원성 균주에만 특이적으로 존재하는 유전자 묶음, 이걸 유전자 섬, genomic island라고 하는데 이걸 발견했어요. 이 유전자들이 바로 독소를 만들거나 숙주세포에 달라붙거나 침투하는 등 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기능, 즉 독성 인자, virulence factors를 암호화한다는 걸 밝혀낸 거죠.
아, 병원균의 무기가 되는 유전자들을 찾아낸 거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병원체의 유전체를 이해하는 건 감염병 진단법 개발이나 항생제 내성 기전 연구, 또 새로운 치료제나 백신 개발에 아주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정말 광범위한 분야에서 유전체학이 영향을 미치고 있군요. 물론 십사 장에서 계속 강조했듯이 생명의 진화 과정을 이해하는 데에도 빼놓을 수 없는 핵심 도구고요.
네, 비교 유전체학 자체가 바로 진화 연구의 강력한 도구죠. 다양한 생물종들의 유전체를 비교함으로써 우리는 유전자와 유전체 구조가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변해왔는지, 새로운 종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그 유전적 기초를 탐구할 수 있습니다.
네.
또 생물종들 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생명의 나무를 더욱 정확하고 상세하게 그려나갈 수 있게 해주고요.
아까 이야기한 조유전체학을 통해 과거 인류의 진화와 이동 경로를 밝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유전체 분석 입문 십사 판의 십사 장 유전체학이라는 정말 방대하고 흥미로운 세계를 함께 탐험해 보았습니다. 유전체 염기 서열을 어떻게 읽어내고
네, sequencing부터 시작해서
그 속에서 생물정보학을 이용해서 의미를 찾고 다른 종들과 비교하면서 진화의 흔적과 기능의 단서를 얻고 나아가 기능 유전체학을 통해 실제 작동 방식을 파헤치고 최종적으로 이 지식이 어떻게 의학 등 다양한 분야에 응용되는지까지 이 십사 장의 핵심적인 여정을 쭉 따라가 봤습니다.
비교 유전체학.
어우, 정말 생명의 가장 근본적인 설계도를 들여다보는 듯한 깊이 있는 시간이었네요.
네, 유전체학은 생명 현상을 분자 수준에서 아주 근본적으로 이해하고 또 질병의 원인을 밝혀서 극복의 실마리를 찾고 수십억 년에 걸친 생명 진화의 역사를 재구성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핵심 학문 분야입니다.
네.
특히 염기서열 분석 기술이나 컴퓨터 분석 능력은 뭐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유전체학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될 생명의 비밀은 정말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십사 장에서 다룬 내용들은 어떻게 보면 그 시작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오늘 탐구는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마지막으로 이 내용을 들으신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십사 장을 통해 유전체학 분석의 놀라운 힘과 가능성을 조금이나마 엿보셨을 텐데요.
네.
만약 지금 당신의 유전체 전체를 분석한 상세한 보고서를 받게 된다면 가장 먼저 어떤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신가요? 뭐 특정 질병에 대한 유전적 위험도일까요? 아니면 나의 조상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정보, 혹은 내가 전혀 몰랐던 나만의 독특한 유전적 특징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그 정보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네, 정답은 없지만 한 번쯤 상상해보는 것만으로도 이 유전체학이라는 분야가 우리에게 얼마나 가까이 다가왔는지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까지 더 딥다이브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지식 탐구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